지난 8월 코로나 대유행할 당시 창원 상남동의 거리입니다. 사람의 모습을 찾아보기가 어려운데요. 단계적인 일상회복을 시작한 지난 1일 같은 곳의 모습입니다. 이전과 비교했을 때 확 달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생활 곳곳에 큰 변화가 시작된 하루였는데요. 달라진 모습을 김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단계적 일상회복을 시작한 첫날, 전국 최대 유흥가 밀집시설로 꼽히는 창원 상남동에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퇴근 시간이 되자 거리엔 3, 3, 5 이동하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음식점은 초저녁부터 손님들로 가득 찼습니다. 한동안 볼 수 없었던 단체 손님도 곳곳에 보입니다. 일상회복 전에는 볼 수 없던 모습입니다. 오랜만에 되찾은 일상의 음식점 주인도 손님도 모두 환한 표정입니다.
일단 당연히 뭐 좋죠. 그동안 진짜 죽는 줄 알았는데 미치는 줄 알았는데 오늘 이제 위드코로나 이제 되고 나서 이제 예약도 평소에 없었는데 오늘 이제 예약도 들어오고요. 이제 평소 월요일보다는 손님이 조금 약간 늘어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원래는 4명이라 좀 그게 있었는데 인원이 늘어나다 보니까 맛있는 것도 더 즐길 수 있는 인원이 늘고 하다 보니까 코로나 시기라 좀 그런데 다 같이 모이니까 기분은 좋네요.
저녁 8시가 넘은 시간입니다. 이 시장 안에 있는 상인들은 낮부터 준비하던 장사를 마칠 준비를 하고 있고, 이 밖에서는 일상회복에 맞춰 새벽까지 운영할 수 있는 포장마차 준비가 한창입니다. 오랜만에 포장마차도 문을 열면서 거리에 모처럼 활기가 돕니다.
포장마차라는 자체가 이미지가 뭐 9시 넘어야 2차로 3차로 올라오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진짜 너무 힘들었지. 그러니까 막 8월 달에는 아예 문 닫아놓고 장사도 못 하고 뭐 더운 데면 뭐 조금 잠깐 열어갖고 할 수도 없고 그렇게 너무 힘들었어요.
모임 제한이 풀리자 사람들의 이동량이 증가하면서 택시 손님도 덩달아 늘었습니다.
아, 예, 지금 손님들이 많이, 많이 늘었죠. 일단 우리는 체감적으로 손님들이 많이 늘었으니까, 예, 사람들이 많이 나왔네요, 길가에.
잃어버린 저녁을 되찾은 시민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지만 한쪽엔 불안한 시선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개따 많아질걸요? 특히나 주말 되면 술 먹는 사람으로 막 이렇게 될걸요? 술 취한 사람들 있잖아요. 한 잔 먹고 나온 사람들.
밤이 깊을수록 마스크를 쓰지 않은 채 돌아다니는 사람들도 적지 않게 눈에 띕니다. 밤 10시가 넘은 시간입니다. 원래라면 영업 제한 시간에 귀가하려는 사람들로 거리가 붐볐지만 지금은 비교적 한산한 모습입니다.
한동안 사라지다시피 했던 2차도 되살아났습니다.
2차 호프집에 맥주 한잔 하러 가는 거지. 기분 아주 좋죠. 옛날 기분이 살아나고 친구들하고 좀 더 우정을 돈독히 할 수도 있고.
상남동 일대를 차로 한 바퀴 둘러봤습니다. 늦은 시간이지만 거리에는 여전히 모여있는 사람들이 보이고 호객행위도 눈에 띕니다. 자정이 넘은 시간입니다. 음식점은 여전히 운영을 하고 있지만 유흥업소는 불이 꺼져 있습니다. 시민들의 기대와 우려 속에 단계적 일상 회복을 시작한 우리의 모습은 앞으로 어떻게 바뀔까요? 헬로TV 뉴스 김영민입니다.